우리가 어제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또 남유다 39명의 왕들 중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선한 왕이 누구였는가? 히스기야와 요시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통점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첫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려 힘쓴 것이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는 종교개혁을 통해 우상숭배를 없애고 율법의 권위를 회복한 것이며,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자 부단히 노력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요시야 왕, 그는 연소한 8살의 나이에 왕으로 옹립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라가 흔들렸는가? 그렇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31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나라를 부강하게 잘 다스렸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었으니, 첫째로 연소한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매사에 하나님을 구하고 또한 그 뜻을 알려고 했다 그랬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는 성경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치의 기준으로 삼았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절기를 철저히 잘 지킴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대하는 역대하 35장에는 이 철저히 유월절을 지키는 이 요시야 왕의 모습을 장장 1절로부터 시작해서 19절까지 긴 내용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시야가 행한 유월절이 뜻깊은 이유에 대하여 부가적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예루살렘 성전 가까이 있는 남유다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저 먼 곳에 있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함께 이 유월절 절기에 참여하도록 하였으니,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아주 모범적인 모습으로서 이렇게 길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17절 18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17절 18절 말씀 찾아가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아멘.
참여한 자들이 누구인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 모습은 세 부류의 모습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성전 가까이 있는 주민들이라고 했어요. 그런가 하면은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북이스라엘의 무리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와 같이 유월절을 철저히 주님 앞에 드렸던 모습은 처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을 요시야 왕이 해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절기를 지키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이 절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기본으로 돌아갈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기본으로 돌아간 다음은 관계가 제대로 설정이 되는 것인데, 그러므로 영적인 질서가 잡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이 질서, 이 관계, 그것은 바로 창조주 되신 하나님과 피조물 된 우리 인간의 그 관계가 다시금 설정이 되어 질서가 잡히는 그와 같은 일에 이 절기는 너무나 중요한 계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영적인 질서가 잡힌다고 하는 것은 창조주요, 보존주요, 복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주를 기쁘시게 함으로 그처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입는 이와 같은 관계, 여러분, 이 관계가 설정되는 것이 바로 절기다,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마땅한 관계가 설정이 되게 되니 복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니 승리로운 인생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절기의 제단에 드려지는 수많은 제물들, 오늘도 보니까 수많은 소와 양과 염소가 주의 제단에 드려집니다. 여러분, 이 제물에는 이 세 가지 깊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지은 죄를 태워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주신 사명과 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는 의미가 이 제물에 또한 담겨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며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표하는 모습이 바로 또한 이 제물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째는 죄사함이요, 둘째는 헌신이요, 셋째는 감사. 이것이 바로 제물을 주 앞에 드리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오늘날 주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한 예물을 드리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지침을 제공하지 않겠습니까?
그 모습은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회개를 통한 죄사함과 용서함의 은혜가 일어나고, 또한 예물을 드릴 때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나아가서 주신 사명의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요 참된 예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럴 때 다시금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주께서 무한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35장에 강조되고 있는 유월절은 중요한 세 절기 중에 한 절기예요. 3대 절기는 유월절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칠칠절이 있어요. 칠칠절은 맥추절 또는 오순절이라고도 하죠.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초막절이 있습니다. 이 초막절은 장막절 또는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여러분, 이 절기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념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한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매년 아빕월 15일에 시작하여 7일간 지켰다 그랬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말씀해 보니까 아주 철저히 7일을 지키는 모습을 우리가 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칠칠절, 또 다른 표현으로 맥추절이라고 하는데요. 보리 추수가 끝난 후 첫 곡식을 바치는 절기입니다. 칠칠절이라고 하는 이유는 여러분, 유월절 이후에 7, 7이 49, 49일이 지나고 50일째 되는 날 지키게 되었으니 또 다른 표현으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다 같은 내용인데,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고 나서 그리고 광야에서 텐트를 통해서 생활했던 조상들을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 그것이 바로 이제 초막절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이 절기를 지켜야 할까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절기를 잘 지킴으로 주를 기쁘시게 하며 또한 잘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그 복을 받을 수 있을까? 어제도 나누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구원주로 강림하신 이 성탄절을 우리는 감사와 기쁨으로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오기 전에 준비하는 시간으로 이렇게 대강절 또는 대림절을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과 그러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금 부활하신 이 부활절, 이 부활절을 우리는 또한 마음에 담고 지킵니다. 그리고 구약시대에 이처럼 맥추절로 지키고 그리고 초막절로 지켜 첫 수확인 이 보리의 추수를, 밀의 추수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런가 하면 한 해를 지켜주시고 또한 풍성한 곡식을 거두게 하신 주님 앞에 드리는 이 맥추절과 추수감사절, 우리가 주님 앞에 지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지켜야 되겠죠. 그렇다면 구약시대 그처럼 강조했던, 오늘에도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유월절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우리가 의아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유월절을 지켜야 할까요? 유월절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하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셔서 출애굽하신 그 역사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지키는 것이죠. 히브리어는 페사흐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Passover, 그 뜻이 즉 넘어가다. 그러므로 유월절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의 문설주에 바르면 그 사망이 지나간다, 넘어간다, 재앙이 넘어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유월절입니다. 그때 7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는 무교절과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신약교회는 유월절을 지키지를 아니해요. 대신 부활절을 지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유월절을 친히 온전히 이루셨기 때문이죠. 유월절 어린 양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죄 때문에 죽어야 할 이 죄인이 용서함을 받고, 또한 죄삯으로 인하여 임하는 이 사망에 쏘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셨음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을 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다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망에 쏘는 것을 임하지 못하도록 막아내신 이 주님의 놀라운 역사는 그처럼 구약시대 유월절에 그 의무를 온전히 이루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유월절을 지금 지키지 아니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15장 55절 이하 58절에 뭐라고 말씀을 하는가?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더욱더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와 같은 사도 바울의 승리에 찬 고백을 통해서 그렇구나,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 양 제물이 되셔서 유월절에 이루신 구원의 역사를 이 시대에 우리에게 베푸셨구나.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으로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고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을 이 시대에도 지켜야 한다고 하는 그와 같은 자들이 있어요. 그들이 누구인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자신들이 성경에 이 기록된 대로 새 언약을 지키는 유월절이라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러므로 그들은 뭘 주장하냐면 이 세상에서 유일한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 여전히 예수님이 지킨 유월절을 우리는 지킨다. 이렇게 성경적인 근거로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리는 여기밖에 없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로 오라. 여러분, 이 많이 듣던 내용 아니에요? 이단들이 많은 사람들의 눈과 귀를 현혹하기 위해서 표현하는 내용이죠. 진리는 여기밖에 없다. 그러니 우리에게로 나오라. 여러분, 그처럼 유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들이 강조하는 그와 같은 내용, 그들의 주장은 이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하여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셨다. 예수님도 지키셨는데 왜 우리는 지키지 않느냐 하는 것이 그들의 주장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면서 떡과 포도주로 새 언약을 세우시고, 그러므로 지금도 유월절 의식을 행하는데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을 먹고 그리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럼 이와 같은 모습은 오늘날 우리 교회가 행하는 성찬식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기념하라 하셨으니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내 몸은 떡이요 또한 이 잔은 내 피니라 하셨던 것을 우리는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인데 근데 그들은 주장을 해요. 이 유월절을 통해서 많이 죄사함의 축복을 받고 재앙에서 구원을 받으며 영생의 약속을 받는다고 그들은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금도 지키는 거예요.
구원은 그들이 강조하는 성만찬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행하신 성만찬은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며 그 새로운 언약은 언제 이루어졌는가? 십자가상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못 박히시고 그 피를 다 흘리시고 그리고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 비로소 그 새 언약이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러므로 그 유월절을 지킨 것에 대해서 방점을 두고 주장을 하고 초점을 두어서 지금도 그것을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되어진 모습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게 되었고, 여러분 구원받게 되었으며, 또한 죄삯으로 인한 사망이 임하는 것, 사망에 쏘는 것, 사흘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인데, 여러분 이처럼 오늘날에도 유월절을 지켜야만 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잘못된 가르침은 분명 잘못된 것이에요. 여러분, 구약의 유월절 주님께서 다 이루셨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절기를 지키라 하심은 절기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기본으로 돌아가게 하신다. 그 기본은 질서를 다시금 잡게 하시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 창조주신 하나님과 피조물 우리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임을 절기를 통해서 깨닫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또한 예수님은 구원주가 되셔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오심을 기뻐하며 성탄절을 지키고 또한 그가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함을 받고 구원받게 되었구나, 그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러므로 주님이 주신 사명을 다시금 생각하고 다짐하고 헌신을 다짐하고 그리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이와 같은 모습, 여러분 이 절기를 잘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위에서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복으로 받으시고 승리하며 전진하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